매번 어떤 사람들을 만나고 어떤 작품을 만날 때마다 되게 달라진다라는 얘기를 하셨었는데, 저는 이제 되게 집약적으로 막 어떤 시간 동안에 변요한 배우의 변화들을 이렇게 보는데, 되게 어떤 작품을 하고 있었을 때의 뭐 영상 인터뷰들을 비교를 해보면 되게 다른 사람 같더라고요. 아, 이 사람이 내가 만났었던 사람을 만나, 혹은 아니면 그 전에 어떤 영상이나 인터뷰에서 봤었던, 읽었었던 어떤 그런 사람을 만나 싶을 정도로 되게 다중의 자아가 어, 계속 변화하고 있는 상태에서 어느 순간 퇴적되어 왔다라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어쩌면 그 변요한이란 배우가 이런 변요한 저런 변요한이 아니라 그 모든 변요한들이 다 쌓여있는 상태의 변요한이 돼서 이천이십삼 년 지금 유월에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아마 어, 책을 뭐 저도 솔직히 말해서 영혼을 탈탈 털어서 쓴 책이기도 하고, 어, 여러분들 같이 한번 또 팬분들이라서 되게 많이 느끼시면서 읽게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어, 사실 저는 질문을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뭐 열여섯 시간뿐 아니라 전화통화로도 진짜 <laughs>
한 여섯 시간 했죠.
예, 진짜 좀 네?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진짜 요한 배우에 대한 어떤 질문들이 현재적인 부분들은 굉장히 많이 차 있는 상황이고요. 대답들이. 어, 여러분들이 사실은 대화 나누실 시간들이 적었으니까 제가 여러분들의 질문을 드리는 기회를 주, 드리고 저도 어, 사이사이에 또 이렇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질문 주시는 분에게 이 뭔가 두피 tree, tea tree scalp water scholar라는 완전 좋아 보이죠? 네, 그러니까 뭔가 머리가 숑숑숑 이렇게 빠지는 것을 막아줄 것 같은 그런 아주 fresh한 느낌이 드는 선물을 드리도록 한다고 합니다. 한 아홉 분 정도 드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그냥 편안하게 우리 오늘 할 얘기들 좀 할 수 있으면 다 해보도록 합시다. 네, 질문 주시면 바로 저희 답변 가도록 하겠습니다. 손 들어주세요. 창대 어머니회 자선 오시고 어머니 한번 가시죠. 네, 마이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정말 팬입니다. 네, 아, <laughs> 이렇게밖에 말씀 못 드리겠어요. 연기하시는 거 쭉 봤는데 너무너무 좋았고요. 그 연기하실 때 보면 캐릭터 하나하나가 다른 사람으로 보이는데 제가 잠깐 그거에 대해 공부했을 때 연기를 할 때는 가짜 감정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몰입할 때 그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작품이 끝난 뒤에 거기서 빠져나오는 시간도 분명 필요하실 것 같은데 그럴 때마다 배우님이 하시는 특별한 루틴이 있다든지 아니면 캐릭터에서 빠져나오는 방법? 자기 자신으로 돌아오는 방법이 있나요?
그 연기 그 최대한 진정성 있게 연기를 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게 사실 저는 사실 아직도 잘 모르겠고 제가 노력하는 부분인데 모든 배우들이 그런 것 같아요. 더 깊숙이 더, 더 들어가고 싶고 더 집중력 있게 그 인물로서 표현하고 싶은데 결국에 그렇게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늘 아쉬움이 있고 빠져나간다라는 표현은 사실 저한테 안 맞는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서른여덟 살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시행착오와 여러 가지 그 뭐 방황 뭐 여러 가지가 많았던 것 같아요. 지금은 저만의 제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루틴이 있기 때문에 그냥 제가 사랑하는 우리 복자랑 제가 좋아하는 운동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만나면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어 뭐 복자도 포함이고요. 그냥 온전히 저로 돌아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인터뷰하실 때 그 창대의 마지막, 창대 어머니를 <laughs> 창대의 어떤 마지막에 뭐 약전 선생님 보내드리고 나서의 그 눈물을 흘리던 순간에 완벽한 그 몰입에 대한 이야기도 또 하셨었죠. 네.
아, 참 이게 신기한 것 같아요. 그 자산어보 마지막 날에 이제 장혁정 선생님을 보내는 씬을 촬영을 했었는데요. 어, 제가 어느 정도로 창대를 애정했고 또 거기 있는 배우들과 그 배우들, 그, 그 저랑 작품을 같이 했던 배우분들이 저를 얼마나 창대로 봤는지 제가 체험했던 순간들이 있는데 그 이야기가 여기 있습니다.
이제 사실 표지를 어떤 작품을 해야 되는가도 가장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고, 그리고 그, 그, 이 자산어보라는 작품은 당연히 또 변요한 배우한테는 굉장히 분기점이 됐었던 그런 작품이기 때문에 당연히 자산어보, 저도 자산어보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었고 배우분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했는데 되게 여러 얼굴들이 있었어요. 창대 얼굴 중에서는 되게 건들지 마라 하는 그런 표정들 있잖아요. 뭐 이런 까칠한 표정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여러 표정들이 있었는데 이 표정을 본인은 제일 좋아하더라고요. 이게 어떤 말을 했던 장면인지 기억나세요?
이제 나한테 시집와야 할 수가 없다 이건가?
사실 상대가 제일 좀 뭐랄까 편안하게 어떤 그 어릴 때부터의 친구였던, 예, 친구에게 얘기했던, 결국은 아내가 되었던 그 장면이어서 아마 팬들한테 보내는 되게 멋진 선물 같은 표정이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 자, 정말 저는 자산어보를 좋아하더라고요. 제가 한, 이 책을 쓰면서 다시금 봐도 아, 그래, 그, 그런 말씀도 하셨잖아요. 부끄럽지도 않고 정말 평생 자랑스러울 것 같은 영화다라는 얘기도 하셨는데 정말 그러셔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들었고, 저는 배우가 아니지만 아, 배우의 삶이란 혹은 아니면 이런 그 작업에 함께 할 수 있는 삶이란 정말 행복하고 축복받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자서전은 다시 봤었던 것 같아요. 충분히 어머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다음 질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첫째 줄에 계신 분들이 사실 또 조금 처음부터 오랫동안 기다리셨으니까 하고 또 뒤로도 한 갈게요. 네, 여기 마스크 쓰신 분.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배우님 연기를 인상 깊게 보기, 보기도 했지만 그 청룡영화제에서 수상 소감이 굉장히 인상 깊었거든요. <laughs> 그때 되게 아, 이분의 그런 진정성이 그 티비 화면을 뚫고 나올 정도로 제 마음에 전달되는 그런 기분을 느꼈는데 그때 그 감정이나 어떻게 그런 소감을 하시게 되셨는지 한 번 더 좀 듣고 싶고요. 그리고 이거랑 별개로 그냥 되게 단순한 질문 하나 드리자면 어, 독서를 좋아하시는지 정말 솔직한 그 답변을 듣고 싶고 그 대외적인 답변 말고 진정성 있는 답변을 듣고 싶고 그리고 어, 좋아하신다면 가장 감명 깊게 어, 읽었던 소설이나 뭐 문학 작품 <laughs>
진정성 얘기하셨는데, 네.
네. 네, 진정성 있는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청, 청룡, 뭐, 청룡 수상 소감으로 여럿 낚았죠.
질문 감사합니다.
그쵸? 네.
그
<laughs>
열심히 살았고 열심히 노력을 했고 사실 거기까지 노미네이트 된 게 영광스러운 자리지만 뭐 상을 안 받아도 된다라는 생각도 들 때가 있잖아요. 상이 전부는 아니니까. 근데 타야 됐어야 되는 타이밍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타줘야 돼. 그래야지 저희 한산이라는 작품이 웃어 보이지가 않고 그냥 작품에 대한 애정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들었고 또 그런 무대에 올라갔을 때 다들 너무 이렇게 멋지시고 화려한 분들도 또 훌륭한 분들도 많으시지만 그분들이 앞에, 앞에 계시기 때문에 그렇게 당당하게 소감을 해도 괜찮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음, 뭐 누군가는 안 좋게 볼 수도 있겠지만 뭐 제 인생이니까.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냥 수상 소감을 아주 건방지고 <laughs> 어, 아 감사합니다. 근데 저에 대한 믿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진정성 있게 말씀을 드린다면 책을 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대본을 보는 게 제 일이기 때문에 어, 뭐 학창 시절에는 뭐 책을 읽고 뭐 읽어야 된다, 뭐 저기 전시회 가면 책을 읽어, 읽어서 훌륭한 사람이 돼야겠다라는 뭐 일기도 어렸을 때 쓰곤 했, 했지만 음, 지금의 제가 일하는 부분 영역 안에 다른 책들이 방해하는 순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냥 온전히 대본만. 예, 오, <laughs> 그래서 제 죄송한데 책을 추천 못 드리겠습니다. Next Actor. 예.
최근에 제일 열심히 읽으신 책 아니에요? 어, 근육통이 올 만큼 열심히 읽어주셨다고.
이걸 봤는데 제가 한 자리에서 한 두 시간 반 정도 읽은 것 같아요. 근데 척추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근육통이 등이 아, 다 근육이 녹는 느낌이었어요.
네. 여러분도 그 행복한 근육통 같이 좀 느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책을 뭐 읽지 않으신다고 하시는데 당신 거기 있어줄래요? 군대에서 읽어서 <laughs> 결국 <laughs> 이어졌었던, 역시 군대는 별로 할 일이 별로 없어서 책, 책을 열심히 읽게 되는 그런 아주 음, 그런 곳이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책, 사실 보통 배우들이 시나리오 읽는 걸 책 읽는다라고 하잖아요. 그 많은 책들을 사실 지금 얼마나 많은 책들이 오겠어요. 그 책들이 읽는 시간이 결국에
진정성 있게 안 들어오는데
안 들어요? 들었어요.
결국에 그 얼굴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음식들만 이제 먹었는데 뭐 치킨 뭐 한 테이크에 끝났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리허설 한번 하고 한 테이크에 또 굉장히 또 유명한 촬영 감독님이 찍으셨, 찍어주셨기 때문에 믿고 갔죠 사실.
음. 음, 편집하거나 뭐 음악하거나 뭐 이런 어떤 작업들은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리셨어요?
아, 편집은 제가 안 했어요.
아, <laughs>
편집 얼마나 걸리셨나요? 두 시간이요?
아, 천재시네요?
아, 예.
<laughs> 뉴욕 스타일의 천재시군요.
예, 예, 제가 그냥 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 생활을 하면서 불규칙한 생활을 하실 텐데
어, 기자회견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laughs> 아이패, 아이폰에다 쓰시고 지금.
<laughs> 그 불규칙한 생활에서 내가 중심이 될 수 있는 요소가 있다면 무엇이 될지.
음, 불규칙한 생활인가요?
어, 불규칙하죠. 뭐, 밤 촬영도 있고, 사실 뭐, 밤에 촬영하면 아침에 자기도 하고, 근데 뭐, 그 영양제?
음.
뭐, 오메가? 뭐 그런 것들이 저의 어, 건강을 또 잡아주는 것 같고, 그 외에 그냥 저라는 사람의 그 불규칙함을 조금 이렇게 음, 유지하고 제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건 그냥 운동과 좋은 음악 듣고 그냥 그러는 거.
음.
사실 뭐 그렇게 뭐 화려한 건 없는 것 같고, 저를 어, 에너지를 썼으면 에너지를 또 써야지 체력이 채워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쉬는 게 아니라,
네, 그렇죠. 또 그 기초대사량을 높여야 되기 때문에 항상.
아,
예.
아, 트레이너님이신 줄 알았어요.
예. 요즘에 하체 운동 많이 하고 있어요.
나이가 이제는 좀 먹다 보니까 참 다이어트 하는 것도 쉽지가 않고 어려운 것 같아서.
음.
근데 하체를 하니까 확실히 기초대사량이 이렇게 잘 수준이 올라, 이게 올라가.
음. 올라가.
<laughs> 죄송합니다. 지금 계속 질문, 질문이 지금 딴 길로 새는데,
진종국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그냥 사랑하는 사람들, 뭐, 뭐 가족, 뭐 강아지, 산책, 그냥 소소한 일상들 이런 것들이 저를 잡아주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사실 복자 같은 경우도 매일 또 규칙적인 산책을 해야 되는 친구이니까 그런 어떤 레귤러한 루틴들이 좀 만들어질 수 있기도 하겠네요.
그렇죠. 또 너무 활동적이라서 산책을 많이 해줘야 돼서 또 안 하면 이제 깨우니까 뭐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아, 네, 뒤에.
너무 더우시죠, 여기?
요한 배우가 있으니까 더욱더 덥죠?
아, 너무 더운데 이 드레스 코드를 지키려고 안 하세요.
네.
아, 괜찮습니다. 아, 왜 벗기려고 하세요? 괜찮습니다.
<laughs> 오빠 혹시 덥지 않아? 라고 <laughs> 써주셨지만, 네. 네. 질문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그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잠깐 그 캐릭터 설정하실 때 오디션이나 그리고 작품 하실 때마다 캐릭터가 바뀌잖아요. 그때마다 이렇게 접근하실 때 제일 먼저 접근하는 방법이나 아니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조금 깊게 알려주실 수 있을까 해서요.
배, 배우 하세요?
깊게.
배우가 꿈이세요?
네.
아,
아, 역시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은
비결 노트를 훔치고 싶으신 마음 같은 거죠?
아,
네, 네.
네, 네.
그, 예, 그, 그, 인생 수업, 인물 창조. 그 스타니슬라브스키가 썼던 배우 수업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인물에 대한 첫, 어, 그 스타니슬라브스키 책, 네, 배우 수업이라는 책입니다. 네. 네, 약간, 네.
아, 비상한 기억력이죠?
네.
네.
그, 그 첫인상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첫인상이라는 게 책을 읽었을 때 그 인물이 어, 사실 이게 텍스트밖에 없잖아요. 어, 어떤 식으로 말을 하고 어떤 식의 환경에서 지금 살아왔는지, 이 사람은 어떤 환경에 지금 놓여 있는지, 어, 뭐 먹는 뭐 음식이나 이런 것들은 나오지 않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놓여진 환경과 이 사람이 지금 가장 갈증을 느끼고 또 갈등이 생기는 게 무엇인지를 체크하는 것 같아요. 그게 저한테는 그 인물에 대한, 그, 그, 그 책에 대한 <laughs> 말하다 침 나올 뻔했네요. 첫인상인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인물을 만드는 데 있어서, 빌드업 시키는 데 있어서 첫 스타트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뭐 그 이후에는 이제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는 거죠. 뭐 그 스타니슬라프스키 배우 수업이라는 책에 오, 그 이제 오셀로라는 그 셰익스피어의 또 책이 있습니다. 그 소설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그, 그 러시아에서 이제 연기 연습을 할 때 백인이 아, 오셀로 장군이 되고 싶어서 흑인이, 흑인 장군이 되고 싶어서 얼굴에 먹칠을 했더니 정서가 바뀐대요. 음. 생각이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도 다 그렇잖아요. 그날 옷을 입는 거에 따라서 기분이 달라지기도 하고 또 생각도 바뀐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늘 옷을 저는 잘 입으려고 최대한 노력해요. 그래야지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소장님도 너무 잘 이쁘게 입으시잖아요. 늘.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꼭 현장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인물의 첫인상이라는 것이 결국은 마지, 어, 관객들한테는 그 인물을 봤었을 때 마지막 인상으로 남게 되는 것 같아요. 아마 김산 같은 경우에 또 책을 읽었을 때 이 사람의 첫인상은 어땠었어요? 아까 뭐 조금 설명해 주시긴 했지만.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지?
아, 정말?
<laughs> 그 인물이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어, 어. 아, 아.
그 올브라이트 장학생 출신이고 늘 수석, 그리고 어, 아, 되게 멋있는 인물인데 근데 자기가 멋있는 걸 아는 것 같았어요.
음. 음, 음. 음, 음.
그게 약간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재수없잖아요. 그런 지점이 그런 시대에 그런 김산이라는 인물의 사고가 되게 일차원적이고 뻔뻔하고 재수가 없는데 그게 원동력이 돼서 시대를 바꾸려고 노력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좋은 현장인 것 같아요.
음, 음.
연기할 때도.
음, 음, 음.